일단 제일 중요한 거 메인 질문이죠.
네.
창업 총 비용이 얼마입니까?
중요합니다, 부장님. 여기서.
저희가 창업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비용이 이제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기기 장비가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비용이 가장 기본적인 오천삼백팔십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네. 인테리어 비용. 네. 어?
그럼 가맹비는 어떻게 돼요?
가맹비는 저희가 이제 오백만 원이고요.
어?
오백만.
지금은 교육비도 삼백만 원입니다.
그럼 매달 본사에 내야 되는 로열티
어, 로열티는 정액제로 제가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음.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카페 창업 상담 자체가 처음인데 이 정도 창업 비용이면 어느 정도 수준인 거예요?
어, 요즘 카페들이 워낙 대형이 또 많잖아요.
네.
네.
대형 같은 경우는 보통 삼억 이상, 오억, 십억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어?
와.
네, 요즘 카페 많이 들죠. <laughs> 한 소형 카페 정도가 한 일억 미만. 아무래도 카페가 은근히 돈이 안 들 것 같은데 은근히 좀 들어요.
어.
그래서 일억 미만을 약간 소형 카페라고 좀 볼 수 있죠.
아.
야, 저가형이 평균 일억, 거의 절반 가격에 창업이 가능하다는 얘기네요.
지금 의뢰인이 월 매출 한 천오백 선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데 가능할까요?
아, 네네. 어, 충분히 가능하죠. 월 매출 이천만 원 이상이 돼야지 제가, 어, 출점 허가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천오백만 원 이상은, 천오백만 원 이상은 이제 무조건 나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그걸 체크하시는구나.
네, 제가
근데 이게 월 매출 천오백이 당연히 가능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일을 엄청 오래 해야 계속 일에 이 붙어 있어야 가능한 건지.
어, 하루에 한 여섯 시간 정도 근무를 하시고 주말에 이틀 중에서 하루는 쉬시고 하루는 한 여섯 시간 정도 근무를 하시면 요 정도, 어, 수익이 어, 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섯 시간이면 나쁘지 않은데?
네.
또 의뢰인이 또 싱글맘이시니까
우리 의뢰인이 또 맞아.
아, 그래요? 어, 그러면
네, 딱, 딱인 것 같습니다.